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미친.
사장님 처음 보는 사람한테 미친이라고 하는 걸 보니 싸가지가 존나 없으시군요.
<laughs> 싸가지가 절대 없어버려요.
잘 알고 계시네요, 시발람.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네 이제 드럼통 들어갈 거니까 준비하고 있으라우.
알았다우, 알았다우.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고소 뭐 하는 데길에.
어, 사장님 반갑습니다.
사장님.
만나서 반가워. 사장님 잘 봐라. 나 존나 잘한다.
사장님, 우리 수령 동지께서 잡아간대요.
나 인도 서버에서 1등 했던 몸이다.
씨발놈이 어디서 구라를 치나. 구라치다 걸리면 고추 뗀다.
수령 동지께서 잡아가야 됩니다.
네가 뭘 아냐?
나 없다고 울지 마.
아니 여기 South Korea 있는데?
안 옵니다.
No, 아니 North Korea구나.
노스 코리아야, 이 미친 사람아.
South Korea, North Korea 구분도 못하는 걸 보니 처먹고 싶구나. 날래 날래 처맞을라우.
<laughs> 이래.
나 사장님 나 무섭.
아, 씨발 뭐야.
자네 우리 특제 드럼통 스프 맛 좀 보고 싶은 겐가? 아유, 우리 동지는 칼을 쓸 줄 모르는구만 게래. 저 뭐라 씨발년.
아, 레전드네.
사장님 너무 밉다. 너무 밉상이다, 브로.
자꾸 그런다면 저기 파란색 드럼통에 담가버리겠다우 동무.
너 자꾸만 나한테 상처 주는 말 하라, 유남생.
즐거운 거 맞지?
날래 날래 움직이라고.
나 사장님 살려달라.
크레이지한 뭐야?
사장님 여기 옆에 캠정은 있다.
<laughs> 날래 날래 움직이라고.
어때다 사장님.
Yo, yo, hey, he guard. 나 너의 스킨이 필요해, 브로. 나 너한테 스킨 좀 받아갈게, 맨.
어, 미친 애들이 미쳤나봐.
여러분, 그 문쟁입니다. 호호호.
아, 미쳤나봐.
야, 이 새끼야, 너 그거 반칙이야.
어, 미쳤나봐.
안녕하십니까, 윤사장입니다. 예. 아, 제가 그 얼마 전에 비시한 계엄령을 울렸다가 지금 깜빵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예.
내 칼찌 이 씨발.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님.
사장님, 쟤네들 존나 승진하는데 우리 잘못한 거냐?
님들아, 이거 내가 유튜브에 올릴게.
우리 잘못 안 했다. 잘했으니까 이번 달은 월급을 주도록 하겠다.
우리 이 새끼들 교육 좀 시켜야겠다, 맨.
네, 따먹고 와라.
우리 지금 존나 갈굼받아, 브로.
오토닥 살려줘. 이거 클립으로 만들어야겠는데?
God damn, bro. 와!
<laughs>
퍽.
어, 미쳤나봐 얘네.
근데 우리 네온 지금 바뀌었다. 어떡하면 좋냐면?
빨리 빨리 수정동지키 데려가야 된다고.
아, 설하지 말라고.
낼래 낼래 어따우 동무.
근데 혹시 나도 살려줄 수 있을까?
야, 설하지 마.
씨발년 저건 나만 잡는구만 게래.
<laughs> 아, 미쳤나봐, 살려줘.
따먹히고 싶은 긴가.
아,
바지 내리라우
아, 나 바로
아, 잠깐.
동무.
설할게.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여기 진짜 찐관계야, 이게. 아,
동무 어서 바지를 내리라우.
아, 찐관계야, 이게. 진짜 미쳤나봐.
왜 이래?
어.
여기 왜 이래 파티?
아, 레전드.
다 실패했다. 좆됐어, 맨. 우리 연막 지금 연막 지금 두 개나 이겼다.
도시 새끼. Yo damn bro, what the fuck are you doing now?
아, 맞죠. 나 이거 실패할 줄 몰랐는데.
얘 미쳤나봐 파티 왜 이래?
Are you crazy boy, man?
얘네 파티 왜 이래?
Yo fuck man.
아, 미쳤나봐.
아, 좆됐어 우리.
아, 미쳤나봐, 여기.
If you lose, I will kiss you, motherfucker.
아, 괜찮아. 지금 이겼어, man.
지면 키스 깔긴다, 씨발년아.
아우, just the fuck.
아우.
아, 미친. 아, 어,
뻥순 새끼.
아. 뭐야?
아, 씨발.
이겼다, 이겼다.
어, 잘했다, bro.
이겼잖아.
You're sorry.
나잖아, man. 왜 그래? You know what I'm saying?
했으니까 deep kiss 해줬다.
<laughs> 어, 게이, 게이.
아, you so go, okay?
안 되겠구만 그래 동무. 자꾸 그런다면은
<laughs>
빰빰빰빰
남조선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리겠어.
빠밤 빠밤 빰.
Oh my god, no gay gay.
아, 왜 자꾸 아 실패하냐?
<laughs> 뭐라는 게이게이
Oh my god.
별 병신.
나오면
Oh my.
아, 깠네.
너무 처참하다, man. 너무 처참하다, man.
아, 이미 우리에겐 은혜는 없어, boy.
네온 딸피다, man.
씨발! 나랑 같이 다음에 포사티할 내용 구한다.
왜 이래?
아우, 예.
이런 씨발 새끼 뭐하노?
우리 팀. <laughs> 아, 왜 이래? 우리 팀이잖아, 이 새끼야. 너 때문에 내가 구별 안 된다.
내가 Yo bro.
저쪽은,
가자, 왜 이래?
저쪽은 남쪽이라고.
쌍대 외래인다 아니다.
아, 왜 이래, 이 차야, 이거 완전.
안 되겠어.
미쳤네.
안 되겠어. 지금 당장 핵미사일을 날려버려야겠어.
우리는
남조선을 불바다로 만들어주겠다우.
저쪽은 짭이라고.
야, 내가 포사티 포사티 포사고 튀자.
야, 됐다, 됐다.
지금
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주 잘했어.
저
이 새끼들 여기 오면 다 죽었다, 진짜.
네가
안 하는데?
아, 씨발년들 개쫄았네 그냥.
죽는 거 아니겠지?
터졌나?
없는 거겠지.
요 새끼들 왜 안 오냐, man?
얘네 쫄아서 그래.
나는 양심이 터졌나? 라고 말한 거다. 깡통대가리려나.
봐봐, 이거 다 연막 되잖아.
대신 때렸어.
에미 씨부레. 더블 peeking을 나오네.
거기에다 사장님.
아, 에이스.
지랄하지.
<laughs>
아, 보여줄 때 된 건가?
에이스 슬패시 킵게스.
어, 야, 재밌겠다. 존나 재밌겠다.
오케이. 아랍에서 게임하니까 어렵다, man. 나 진짜 너무 힘들어.
나 스킨 있다.
새끼.
그래도 나한테 한 소리로 놈들 총에 맞는 것보다 낫지 않겠어?
새끼 해병 정신을 못 배웠군.
우리 아빠 해병대다. 싹 깝치지 마라.
새끼.
<laughs> 우리 아빠 해병대 깝치지 마라.
야. 새끼. 참으로 여간 기업이 없군.
어,
여간 기업이 따로 없구만 씨발. 여기다 내가야.
야야야야야, 됐다 됐다.
내가.
저쪽이다.
아, 나 집중한데 살려줘.
야야야야야.
나 집중한데 살려줘. 어,
너 이 새끼 좆됐다.
레즈 새끼요.
너 위치 어딘지.
그 아니
아, 나 집중한데.
<laughs> 형,
레즈 왜 이래? 왜 이게 여기 있다.
저 클립에 저 소세지 뭐야 저거?
아 씨발년들 존나 안 오네. 터졌나.
What the fuck, bro?
형 왔다.
왔다 빡 브로 왔다 빡 브로 왔다 빡 브로 왔다 빡 브로 왔다 빡
어, 이 새끼.
내가 씨발 뭘 보고 그런 거야?
왔다 빡 왔다 빡 are you doing now bro?
아, 아, 사운드 정신없어.
왔다 빡 왔다 빡 bro 왔다 빡 bro 왔다.
이따 다시 들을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이거 어디서부터 써야 될지 모르겠다.
퍽.
이거 다 재밌어가지고 말하는 게.
수고했다 사장님.
우리는 끝났다, 사장님. 우리는 안녕이다.
잘 가라 사장님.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이길 수도? 어? 오, <laughs> 이길 수도?
준호
어, 재민이 같아, 진짜. 어우, 쉣.
너 우리 씨발 다 병신 같은 거 알죠 님들아?
끝났어?
지 남자는 이래서 모이면은 IQ가 떨어진다고 하는 거야.
그치, 그치. 근데 님들아. 유튜브 잘 쓸게.
유튜브라고 씨발.
<laughs>
새끼 새끼 길.
유튜브 잘 쓸게. 고마워.
아 개새끼야. 씨발 유튜브 아닌 줄 알고 그냥 소리라 어차피 개 던지고 있었는데 인연이.
아니 아니 인준아, 너 조용히 해봐. 너 때문에 소리 안 들려, man.
<laughs>
인준이? 인준씨?
인준이가 누구야?
너 인준이 아니야? <laughs>
<laughs> 인준이가 누구야?
인준이 왜 이래, 인데.
<laughs>
아닌데요? 저 문수인데요, 문수?
아!
야, 잡았다. 고맙다, 너 덕분에.
잘했다 사장 씨발년.
어, 깡통 대가리 너 드디어 쓸모 있어졌어.
이번 달은 월급을 주도록 하지.
병신 새끼들아 A다.
알겠다 니가야.
아야야, 세이지 나랑 같은 곳 오면 맞짱 까는 줄 안다.
페이크다, 병신들아. 아래 있다고.
나만 믿어, 잡아줄게.
아래 있다 말했다고.
한 놈씩! 그렇지. 궁극기가 준비됐어.
못 잡는 거 아니겠지.
깜백사.
어?
야, 이 새끼 뭐야, run and gun 좆대네?
아, GG.
노는 건 개좋대네. 세이팔람들 잘 가라 깜둥아.
어,
아, 수고했다.
바이바이.
방송각.
잘 가라.